아빠가 건이한테 뭐라고 그랬지?
아빠가 엄마 찾으러 갔다 올 테니까 아저씨 아줌마 말 잘 들으라고 했어.
그래, 아빠가 엄마 손잡고 같이 올게. 엄마가 길을 잃어버려서 그래.
할머니도 그날에 멈춰 있었어? 내가 잠 못 들었던 수많은 밤들처럼, 피만 보면 쓰러졌던 수많은 날들처럼 할머니도 병들어 있었던 거야?
구해준 씨, 복강내 과다출혈로 사망하셨습니다.
주말에 뭐해? 이제 슬슬 예식장 알아봐야지.
구름이 오기로 해서 시간 못 비워.
또?
한동안 못 봤잖아. 어머니도 보고 싶어 하시고.
꼭 애를 집으로 데려와야겠어? 나도 있는데?
불편하면 넌 집에 가 있어. 혼자 시간 보내도 되고.
주말에 나보고 혼자 시간을 보내라고? 자기한테 난 뒷전이야?
너한테 구름이 보라고 강요하는 거 아니야. 껄끄러우면 잠깐 혼자 시간 가지라는 거잖아.
그게 결국 빠지라는 거잖아. 나 없는 집에서 맹공이랑 아기 보고 싶은 건 아니고?
아, 너랑 무슨 얘기를 하겠니?
나 집에서 안 나가. 만날 거면 내 눈앞에서 만나.
아.